우산 이 번은 티비예요. 저희는 지난번에 시크까지 못 가고 죽은 걸 여기서 한 번 더 복수를 할 거예요.
누, 누굴요?
시크야 기다려.
누굴요? 바로 러쉬를요.
자, 이번엔 어, 강우 캐릭터가 베이컨이 되어버렸어요. 왠진 모르겠지만.
아, 형은 유, 뉴비랑 한적 한 번밖에 못 죽은.
아이씨. 알았어. 저희, 저희 그동안 많이 연습해서 어, 저 사십 번 죽었고 강우도 사십 번 죽었고.
아, 뭔 소리야. 나는 거의 백 번 죽었을걸?
어쨌든 그러고 코인, 코인 좀 보세요. 코인이 지금 천구십구 개예요.
여러분들, 전 이거 또 렉 때문에, 아, 렉이 아니라 거의 버그 때문에.
자, 이강 들어와.
아, 안 돼. 오케이, 들어왔다.
어, 들어갔어? 다시 들어와.
들어왔어. 난 밖에 있지롱.
뭐? 아, 잠깐만 여러분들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제 드디어 갑니다. 코인 천구 개.
이번에는 천구백, 천구백구십구 개요.
아, 그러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됐습니다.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열쇠 갖고 문 열지 말아봐봐. 형아 막 어디에서 본 건데 이거 해가지고 이거 버그.
종 세 번 눌러야지.
야, 이거 버그 뭐 있는데? 이렇게 뭐 가가지고 하는 버그. 어... 아, 안 되네요 여러분들.
열쇠 빨리 챙겨. 이번에는 안 어둡겠지?
자, 여러분들 이번에 시크 못 깨면 엉덩이로 이름 쓰기 갑니다.
또 풍선되게. 아, 짜장. 오케이, 여기
활 벌칙이 별로 없어가지고요. 야, 야, 야. 아이템 있냐? 없네. 빨리 가지고 와.
열쇠 챙겼다.
근데 아까부터 계속 나만 열쇠 안 찾는다? 크크.
크크. 형 서랍장만 열심히 열고 오고 있어. 아, 이번에도 짜증나게 어둡지가 않네.
야, 러쉬 오면 알지?
어?
러쉬 오면 알지?
뭐?
아, 근데 러, 럭시.
아, 십 점! 오씨, 아이즈!
어, 아이즈! 뭐야, 뭐야? 벌써부터 아이즈냐고.
난 언제 이 층에서 아이즈 나온 적 있어.
그래?
그럼 얘가
근데 나 체력 좀 많이 입었는데.
한 조금. 어, 어딨어?
오케이, 키 찾았다, 키 찾았어.
빨리, 빨리 여는 곳으로 와.
야. 어.
빨리 열어줘.
야. 어, 어디야? 어디야? 여러분들 열었습니다.
아니, 아이즈 때문에.
아이즈 때문에 불평불만, 불, 불평불만, 어.
원숭이가
얘 슬슬 러쉬 나올 때 됐는데.
구 층이야. 보통 십이 층 슬러시가 나오지 않나?
십일 층?
십이 층. 원숭이가 소리를 잘 못 듣는데. 우리 원숭이. 몇 층이야? 그냥 앞으로 쭉 가면 됐네.
얘 러쉬 나와.
여기도 설마
내가 여기.
웃어봐!
오케이.
어딨어?
어? 어, 버그, 버그. 야, 어디야? 아, 야, 그쪽 아니다. 이쪽이다, 이쪽. 야, 가만 같이 가.
어, 아, 잠깐만! 저기요.
네.
같이 가요. 어딨어요? 형아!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봐. 여러분들, 강호랑 좀 만날게요. 가요, 기다려봐. 쭉쭉 가자, 쭉쭉. 삼십 층.
야, 이번 시크 도전할 수 있겠는데?
시크. 사실은 저희가 시크까지 갔다는 거가 뻥이었어요. 사실 피규어까지 갔었는데.
전 이제, 전 친구랑 하다가, 치, 저 근데 친구랑 하다가 칠십팔 층까지 갔어요. 칠십팔 층! 오,
여러분들 여기 시크눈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시크 갑니다.
너 같이 가! 어,
어차피 같이 가게 돼 있어. 시크 나오면.
나도 알아.
자, 여러분들 시크 갑니다.
오케이, 나도 시크 나온다. 어쨌든 시크 통과하면 시크까지 못 가죠.
어, 잠깐만, 나 버그, 버그. 어, 살짝 늦었다, 버그 때문에. 나 버그 때문에 저 살짝 늦었어요. 오케이. 가운데. 앞으로 쭉 가보면, 오케이, 오른쪽. 쨍그랑. 오!
넌 못 지나감.
아! 여러분, 전 죽었어요.
그럼 이강호 관전해줘, 나의 아름다운 모습을.
싫어.
싫으면 시집가.
나 여자도 아니고 여...
여자, 여자 아니어도 시집은 가야.
아니. 아니, 난 무작정 오른쪽, 아니, 난 무작정 왼쪽으로 가, 맨날.
왜? 아니, 확인을 해야지.
어우, 못생겼군, 이 형아 캐릭터. 그 꼴 보기 싫어.
오케이, 아이템. 야, 이거 기름 좀 늘려주겠다. 기름 주세요, 네.
아니, 내가 원래, 그 뭐지? 시크 발소리가 별로 안 나길래, 어, 그냥 시크 안 오겠지라고 했는데, 옆에서 시크가 또 오고 있었어.
열쇠 어딨냐. 자, 여러분들.
어, 형아, 지금은 우리나라 찾아봐봐.
어, 잠깐만, 근데, 아, 이백사십오, 이백오십면 좋은데. 여러분들, 피규어 갑니다.
지금 원준이를 엄청 떨고 있어요.
안녕. 어이.
난 기본은 웅크려야 되죠?
응.
넌
난 피, 어? 벌써? 어디?
어디 있는데?
삐소리. 어디?
이 옆으로 옆에. 어디 있어?
삐소리는 분명 나는데. 왜, 왜?
뒤를 봐봐, 바보야.
뒤에? 뒤에선 소리가 안 나.
오! 발소리 가까워지는데?
숨지 마. 그리고 또 미니게임 하면 어떡해요? 미니게임 잘 못하잖아. 하이드가 안, 피규어 때는 하이드가 안 나와서 다행이에요. 근데 이쪽 무적자리는 아니야.
어디? 아, 여기, 여기서 난 거였구나.
일단 세모는 삼이야.
근데 세모 갖고 한글 수도 있잖아.
응.
아, 또 왜? 어디, 어디?
미소리는 고마운데 피규어 소리는 시끄러워.
맞아. 설마 또 뒤에? 오. 피규어 소리 커지는데, 오. 어, 튀어!
어, 빨리! 이번 거 미니게임 안 하면 진짜 레전드다?
안 돼. 하늘님, 제발.
백 퍼센트 한다, 백 퍼센트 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아, 아, 나 미니게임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잘. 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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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역시 원숭이는 죽어버리군요. 아쉽습니다.
괜찮아. 엉덩이로 이름 쓰긴 안 해도 돼.
어떻게 시크까지 갔잖아요? 시크 통과하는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나보, 나중에는 형아랑 나랑 둘 다 시크를 통과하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 시크, 너, 너, 너 근데 왜 유튜브 찍을 때만 못하냐? 너 평소엔 시크 하는 거 잘하잖아.
어. 여러분들, 이번에는 다시 그렇게 갑니다.
한 번 더 하려고?
어. 이번 낙가대 피규어 가기.
오케이, 간다!
잠깐만, 저기요. 저기요.
여러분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